안녕, 라니제이예요. 십일월 십일일이 한국은 빼빼로 데이지만 미국은 Singles Day예요. Singles Day를 기점으로 해서 벌써 어얼리 블랙프라이데이 세일이 미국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머나, 닭살돋아. 와, 사십오 퍼센트. 일단 쟁겨놓을까? 당장 사야겠군. Saks Fifth Avenue를 들어갑니다. 여기는 명품 브랜드를 취급하는 곳인데요. 옷에서 메이크업 제품 그리고 홈, 뭐 kids 모든 것들을 다 판매하고 있는 명품을 취급하는 백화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보시면 여기 디자이너 flash sale이라고 디자이너 옷에 칠십 퍼센트를 세일을 하는데 거기다가 십 퍼센트까지 더 추가를 해줘서 완전 big sale이죠. 클럽 모나코는 이십오 퍼센트 더 해주고, 오. 그리고 다이아몬드 주얼리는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off. 대박. 아, 이 소렐 부츠 너무 귀엽다. 백오십구 불. 아무튼 메이크업 제품으로 들어가 봅니다. 이것저것 보다 보면은 돈 탕진하게 생겼어. 오케이, 뷰티. 아이템이 천팔십구 개가 있어. 자, 일단 하나씩 보겠습니다. 향수도 지금 세일하고 있고요. 톰포드! 와, 사십오 퍼센트. 아이라이너 십구 불이야. 아, 근데 이거는 pencil형이네. 여기 맥 립스틱도 지금 십 불. 대박. 아, 립스틱이 너무 많은데. 근데 립스틱은 사도 사도 또 사고 싶고 또 사고 싶어. 어떡해? 이런 프라다 향수도 지금 세일을 많이 하고 있네요. 어, 너무 귀엽다. 멜튼 브라운은 뭐지? 남자 브랜드인 것 같아요. 이런 건 선물하면 되게 좋겠다. 뭔가 생색을 낼 수도 있으면서 멋짐이 있는 그런 제품 있잖아요. 아, 이런 마크제이콥스 파우치도 너무 귀엽다. 근데 너무 비싸. 난 저런 파우치에 돈을 그렇게 쓰고 싶진 않아. 물건이 너무 많아서 메이크업으로 그냥 바로 가볼게요. 이렇게 하면 딱 이백십 개만 나오네. 본격적으로 한번 볼게요. 아, 제가 팔레트를 사고 싶은데 요즘 끌리는 팔레트가 없어가지고. 뭐야, 십구 불 이십, 어, 오십칠 퍼센트 세일. 이거는 싱글 shadow인데 역시 톰포드 간지난다. 컬러 너무 gorgeous한 거 아니야? shimmer 하나에 matte 세 개가 있네. 아, 근데 끝장난다. 컬러 조합이 이건 쉽게 나올 수 있는 컬러 조합이 아닌데. 아, 일단 쟁겨놓을까? 근데 원래 이게 팔십팔 불이었는데 음, 일단 add to bag 넣는 거야. 공짜니까 일단 넣어놓고 나중에 어, 이거는 나중에 하면 되니까 일단 넣어. 이 컬러는 좀 있을 법한 컬러고 이건 너무 dark하고. Love Light highlighter? 투페이스드 highlighter가 또 반짝반짝 유명하잖아요. 어, 제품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일단 add to bag.
어, 바비 브라운. 아, 이 컬러 예쁘다. 이렇게 리뷰를 봅니다. 저는 물건을 살 때 가장 살까 말까 이렇게 좌지우지를 많이 해주고 결정권을 주는 건 리뷰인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별표 다섯 개보다는 별표 한두 개 있는 그런 honest한 리뷰어들 거를 일단 먼저 보죠. 어, 벌써 끝났어? 세 개밖에 없었어? 뭔가 아쉬운데? 열 페이지는 있었어야지. 그리고 라임크라임에서 또 육십오 퍼센트를 또 off하고 있어요. 여기가 세일을 많이 하더라고. 어, 물건이 뭐가 있나 쭉 볼게요. 어, 이런 누드 컬러 너무 이쁘다. 이건 칠 불인데 이건 십 불이야. 그래도 싸. 버터스카치. 오, 이 색도 이쁘다. 밀크티. 아, 이런 lip topper. 장난 아니다. 와. 와우. 와, 이거 그냥 눈에 바르는 glitter잖아. 눈에 바르기도 쉽지 않은 이걸 입에다. 아, 진짜 멋있다. 립스틱을 살 때는 진짜 립스틱의 함정에 빠지지 않으려면 내가 갖고 있는 컬러랑 비교를 잘 해야 돼요. 비슷한 디자인의 옷을 사는 것처럼 립스틱도 마음에 들어서 집에 오면은 똑같은 게 여러 가지야. 어, 너무 예쁘다. 어, 이렇게 반짝거린다고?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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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닭살돋아. 실제로 썼을 때도 이런지 한번 봐야 돼. 이게 정말 리뷰인 것 같네. 이 정도. 음, 맞네. Bitter Cherry 립글로스를 샀어요, 이 언니가. 음, 이 topper로 이걸 볼까? Extra Popping lip gloss. 이거는 아무 때나 위에 topper로 쓸 수 있으니까 여러 방법으로 쓸 수 있죠. 원하는 컬러 위에다가 다 얹을 수 있고. 또 뭐가 있냐면 시그마에서 또 삼십 퍼센트 브러쉬를 off하고 있다고요. 빨리 가봐야 된다고요. 빨리 빨리요. 삼십 퍼센트 off everything with code sale 삼십. Everything? 일단 브러쉬를 한번 볼게요. 이런 걸 잘 봐야 돼. 이런 조그만 글씨들 이런 거에 정확히 세일이 언젠지 뭐 shipping fee가 얼마인지 이런 게 다 써있거든요. 나인에서 십이. 어, 오늘까지야. 음, 제가 시그마 제품을 좋아하거든요. 가격도 저렴하고 물건도 좋아요. 처음 이런 브러쉬를 쓰시는 분들은 이런 세트로 되어 있는 애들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 무슨 제품을 사야 되는지 그게 너무 헷갈리고 감이 안 오시거든요, 처음에는.
와, 이 브러쉬 좋다. 이 앵글이 이렇게 높을수록 좋아요. 더 깔끔하게 그릴 수 있거든요. 근데 문제가 브러쉬의 사이즈를 알 수가 없으니까 이게 얼마나 조그만 브러쉬인지 감이 안 오네요. 브러쉬를 사실 때는 이런 리뷰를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브러쉬마다 생김새나 그 모질에 따라서 어떻게 쓰이냐가 되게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실제로 보고 사는 게 좋은데, 인터넷으로 구매하는 건 실제로 볼 수가 없으니까 비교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한 쓰임새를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리뷰를 잘 보시고 또 참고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얇고 이런 조그만 디테일 브러쉬가 필요해요. Add to bag. 어, free! 이거 사면 공짜로 이삼십이 브러쉬 준다. 당장 사야겠군. 그리고 주비아 플레이스 들어가야 돼. 주비아 플레이스. 오십 퍼센트 세일합니다. 또 주비아 플레이스도 흑인 오너 제품인데요. 그만큼 흑인들은 피부톤이 어둡잖아요. 그래서 발색이 엄청나게 좋고 색감들이 굉장히 알록달록 그런 아프리카를 연상하게 하는 그런 색깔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 아이섀도우도 진짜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 섀도우 팔레트 오십 퍼센트 off니까 이거 봐요. 이것도 십사 불인데 칠 불에 싸고, 싸고 있고 <laughs> 칠 불에 나왔고 누드도 칠 불. 제품들이 너무 저렴하죠. 발색이 끝내줍니다. 어, 근데 내가 거의 다 갖고 있는 색깔들이라 노마드 팔레트도 유명한데 아, 갑자기 아까 그 톰포드가 생각나네. 그 톰포드에 있던 컬러들이랑 약간 좀 매치가 되는데? 톰포드 이렇게 보세요, 색깔. 확실히 더 이쁘긴 하다. 비교가 안 되네. 어... 진짜 저렴하다. 그리고 여기 파운데이션을 하나 살까봐요. 아, 요즘 파운데이션 많이 샀는데 벨벳 처리로 되는 matte함인가봐요. 그러면 또 요즘 마스크를 쓸 때 아무래도 좀 덜 지워지고 좋지 않을까. Full coverage에다가 cakey해 보이지 않은데요. 그러니까 갈라지거나 이런 게 전혀 없나 봐요. Shading 사십이 개가 있고 역시 흑인들 제품답게 shade가 아우, 엄청 까만 것도 이렇게 이런 것도 있어요. 헉, 뭐야, 파운데이션 이거 다 sold out이야. Oh my god. 빨리 살걸. 그리고 또 하나는 마크제이콥스. 마크제이콥스는 저번에 세일을 해가지고 좀 사기는 했는데 또 뭐가 있나 안 볼 순 없잖아. 안 보긴 왜 안 봐? 봐야지. 팔레트는 이렇게 삼십 퍼센트 off하고 있네요. 아, 요즘 너무 팔레트를 사고 싶은데 살 게 없어. 나를 사로잡는 팔레트가 그 어딘가에 나타났으면 좋겠어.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 보여줬죠. 괜찮아요. 르마크 립스틱도 괜찮고 뭔가 딱히 끌리는 게 없네. 어? 이거 나왔다. Shameless. <gasps> 말이 돼요? 파운데이션이 십팔 불 사십 전. 지난번에도 이렇게 싸가지고 살려고 보니까 바로 다 나갔더라고요. 저는 지난번에 일단 여기서 쇼핑을 해가지고 별 다른 미련이 없는 것 같아 지금. 다음 거를 또 볼게요. 어디서 또 뭐가 세일을 하고 있는지. 팻맥그랫 랩에서 파운데이션을 삼십 퍼센트를 off를 하고 있어요. 컬러감은 이렇게 있고요. 또 팔십오 불 이상을 구입을 하면 gift를 준다고 하네요. 다른 제품들은 음, 세일을 안 하고 있네요. 파운데이션만 할인을 하고 있고요. 더밤이 오십 퍼센트 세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오, 대문짝만하게 써있다. Free gift도 줘. 와. 근데 여기도 이런 플래시 세일을 자주 하는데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어. 아, 이거 블러쉬 색깔 이쁘다. 어, 이거 단델리온이랑 색깔 똑같은데? 다음 뭐? Travel size 있네. 전 이런 게 좋은 것 같아. Travel size. 왜냐면 화장품은 사도 끝까지 안 써. 이거 쓰다가 딴 거 나오면 또 사고. 솔직히 화장품은 물욕 아닌가? 근데 계속 나오잖아, 화장품은. 그럼 또 사야죠, 나오면. 사고 싶은 게 사람의 욕심이니까. 음, 이런 거 좋다. 이거는 볼터치로 쓰고, 이거는 contour로 쓰고, shadow로도 쓸 수 있고. 어, 브러쉬 holder. 돈 아까워. 그냥 고무줄로 끼고 말지. 오케이. 여기까지가 다 더밤이었고요. 이번은 세일 기간이 너무너무 짧아서 뭐 deal이 거의 하루 이틀 되는 플래시 세일이었기 때문에 제가 미리 알려드릴 수 없었지만 다음 세일 때는 제가 미리미리 정보를 해가지고 알려드릴 테니까요. 제 채널을 가끔 확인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